과연 내가 이 모든 것을 해냈다고? 이천십구 년 손흥민 선수의 다큐멘터리 Sonsational 그를 만든 시간이 공개되었을 때 많은 이들이 그의 솔직한 모습과 끊임없는 노력에 감동했다. 어린 시절 강원도에서 축구를 시작해 아버지의 혹독한 훈련 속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홀로 독일로 건너가 낯선 환경에 적응하며 지금의 월드 클래스 선수로 성장하기까지. 다큐멘터리는 그 과정을 생생하게 담아냈다. 당시 손흥민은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패배 후 인터뷰를 거부할 정도로 자신에게 엄격했던 모습을 보였는데, 이러한 좌절과 역경 속에서도 그가 오직 축구에 대한 열정 하나로 버텨냈다는 것을 보여주며 깊은 울림을 주었다. 그렇다면 자신의 치열했던 과거와 현재를 영상으로 마주한 손흥민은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 아마도 그는 단순히 추억을 회상하는 것을 넘어 자신이 걸어온 길의 무게와 의미를 다시금 깨달았을 것이다. 특히 손세이셔널이라는 별명이 독일에서 탄생했듯 그는 매순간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왔다. 끊임없이 발전하고 겸손함을 잃지 않는 모습은 그가 왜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사랑을 받는지 여실히 증명한다. 그의 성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이들 중 한 명은 단연 파울루 벤투 전 국가대표 감독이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당시 가나전 직후 손흥민이 벤투 감독의 손길을 뿌리쳤다는 오해가 있었지만 이는 순간적인 상황일 뿐 두 사람의 관계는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했다. 벤투 감독은 손흥민의 부상 투혼을 누구보다 높이 평가했으며 손흥민 역시 벤투 감독에 대한 깊은 감사를 여러 차례 표했다. 감독님 오신 뒤 주장을 하게 됐는데 감독님과 너무 좋은 관계를 유지했다. 아쉽지만 감독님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한다는 손흥민의 말은 벤투 감독이 선수들을 얼마나 보호하고 배려했는지 보여주는 대목이다. 다큐멘터리가 그의 과거와 현재를 조명했다면 벤투 감독과의 관계는 그의 리더십과 정신력을 한층 더 성장시킨 중요한 전환점이었다. 단순히 선수와 감독의 관계를 넘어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는 동반자 관계였다고 볼 수 있다. 선세이셔널이 강원도 소년 손흥민의 탄생을 그렸다면 벤투 감독과의 시간은 월드클래스 주장 손흥민을 완성시켰다고 할 수 있다. 그는 이제 과거의 자신을 돌아보고 미래를 꿈꾸며 끊임없이 나아갈 것이다. 그의 다음 이야기는 과연 어떤 모습